아동 헌신 예배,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스스로 예배를 준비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어린이 여러분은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바로 예배이지요. 만일 어린이 여러분이 대통령을 만나러 간다면 어떻게 준비를 하고 가겠습니까? 가장 깨끗하고 예쁜 옷을 입을 것이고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갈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대통령보다 높으신 분이지요. 바로 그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여러분 스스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일주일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오늘도 행복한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공과를 시청할 때에 저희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세요. 일주일간 돌아볼 때 부족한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을 통해 예쁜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천국 소망이 넘치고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가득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받은 사랑으로 있는 곳곳에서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줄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아멘.
믿음에도 분량이 있어요. 제팔 과 믿음의 오 단계 첫 번째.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엄마가 안 계셔요. 숙제를 해놓고 얌전히 엄마를 기다려요. 숙제를 빨리 해놓고 엄마의 수고를 덜어드리려고 청소도 했어요. 어떤 어린이가 더욱 엄마의 기쁨이 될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나요? 믿음의 사 단계가 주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믿음이라면 믿음의 오 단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이에요. 이런 사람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영적인 사랑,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팔복이 온전히 임한 사람이지요. 믿음의 오 단계는 첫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이에요. 창세기에 나오는 에녹 선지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하늘을 보아도 하나님 생각, 꽃과 나무를 보아도 하나님 생각을 하면서 늘 기도했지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을 전하며 모든 사람을 사랑했답니다. 하나님은 에녹 선지자가 너무 사랑스러워 곁에 두시고자 산채로 들림받게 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해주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온전한 믿음이에요. 믿음의 오 단계는 둘째, 온전한 믿음을 가졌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실 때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했어요. 이삭을 번제로 드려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줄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생명보다 귀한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은 물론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벗이라 인정해 주셨지요. 믿음의 오 단계는 셋째, 온 집에 충성해요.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학교 공부를 게을리하는 친구가 있나요? 우리가 오 단계의 믿음이 되면 뭐든지 다 열심히 해요. 기도나 찬양, 예배를 잘 드릴 뿐만 아니라 공부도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형이나 동생, 친구와도 사이좋게 지내지요. 이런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랑받아요. 사랑장의 사랑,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 팔복의 열매가 가득히 맺혀요.
믿음의 오 단계는 넷째, 기사와 표적, 권능이 나타나요. 온전한 믿음을 갖고 불같은 기도를 많이 하면 기사와 표적, 권능이 나타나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여러 가지 병도 고치고 앞을 못 보는 사람을 볼 수 있게 해요. 듣지 못하는 사람을 듣게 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해요. 걷지 못하던 사람을 걷게 할 수 있지요.
생활 속으로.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사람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온전히 맺어요. 여러분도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나요? 사랑의 열매부터 차례대로 예쁘게 색칠해 보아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성, 충성, 온유, 절제. 온 집에 충성하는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학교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경청해요. 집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형이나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요. 교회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요. 한 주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계획을 기록한 후 실천해 보세요. 주일엔 장난감 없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요. 월요일엔 아침에 일어나 기도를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시편 삼십칠 장 사 절 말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믿음 쑥쑥 사랑 쑥쑥 모세의 지팡이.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양치기로 지낼 때였어요. 어느 날 모세는 호렙산에서 신기한 것을 보았어요. 떨기나무에 불이 활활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그대로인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대답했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 땅에서 학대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는 거룩한 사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지팡이를 들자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걸어서 무사히 건널 수 있었어요. 모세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기뻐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지요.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지하나요?
지혜의 샘. 온유와 덕은 사람의 마음을 얻어요. 온유하다는 것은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을 말해요. 온유한 사람은 마음이 솜털과 같아서 모든 것을 포용하며 품어주므로 많은 사람이 그 안에 깃들이지요. 솜에 돌을 던지면 소리 없이 감싸주듯이 온유한 사람은 어느 누구와도 걸림없이 이해해주며 감싸주지요. 진정한 온유함은 부드러움에 덕을 겸한 것이에요. 온유와 덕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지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벌거벗고 있다면 수치가 되는 것처럼 덕을 갖추지 못한 온유 역시 온전할 수 없지요. 또한 덕은 있으되 온유함이 없으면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화려하게 옷을 잘 입었을지라도 그 마음이 악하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온유함과 더불어 덕이 있는 사람은 상대의 마음을 얻음으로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데 이것이 곧 진정한 권세가 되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말씀했어요. 천국에서 큰 자란 하늘나라에서 권세를 얻은 사람을 뜻해요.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사람의 마음을 얻었으니 하나님께서 천국에서도 그만큼 큰 권세를 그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잠언 십일 장 삼십 절.
안녕하세요. 신시영입니다. 우리 초등부에서는 차가운 겨울이 지나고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어느 봄날 제철 과일인 딸기를 이용해서 딸기 까나페 만들기를 했어요. 간단하고 재미있어서 누구나, 특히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 딱 좋아요. 먼저 재료는 딸기, 참크래커 과자, 딸기잼, 치즈입니다. 여기서 딸기 대신 바나나, 키위, 사과, 귤, 포도 등 어떤 과일이어도 좋아요. 참크래커 대신 식빵을 잘라서 해도 된답니다. 딸기잼은 없으면 생략해도 되고요. 먼저 노란 크래커 과자 위에 빨간 딸기잼을 발라요. 그 위에 흰색 치즈를 얹고 그리고 빨간 딸기를 얹으면 된답니다. 한 입에 쏙쏙 핑거푸드처럼 즐길 수 있는 딸기 까나페. 상큼하면서 향긋하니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딸기 까나페. 먹으면 더 기분이 좋아지는 디저트예요. 오늘 요리 만들기에는 육 학년 새신자 언니들 세 명이 참석했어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고 음식도 만들고 너무 재밌었어요. 주 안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려요. 날마다 모이기를 힘썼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